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내쉬어 봅니다. 오늘의 피로도 마음의 소음도 지금 이 순간 모두 놓아봅니다. 이 영상이 고요한 쉼이 되기를 바랍니다. 이른 아침, 빛은 땅 위를 감싸고 바다는 고요히 잠잠했다. 이제 하늘과 바다 다음으로 하나님은 땅 위를 채우기 시작하신다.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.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라. 말씀이 떨어지자 정적이 흐르던 땅 위에서 움직임이 시작된다. 먼저 무거운 발소리가 울린다. 땅의 짐승들이 그 모습을 드러낸다. 산과 들, 평지와 골짜기 곳곳에서 거대한 짐승들이 일어난다. 가축들 또한 그 종류대로 태어난다. 사람과 함께 살아가게 될 존재들, 그들은 평화와 질서 속에 나타난다. 그리고 땅 위를 기어다니는 생물들, 작지만 정교한 생명들, 땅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묵묵히 자신들의 길을 걷는다. 모든 생물은 각자의 목적과 특성을 갖고 창조된다. 그 누구도 겹치지 않으며 그 어떤 것도 우연이 아니다. 그 종류대로 이 네 글자 안에 하나님의 정밀한 설계가 담겨 있다. 하나님은 단순히 땅을 채우신 것이 아니다. 균형을 생각하셨고 조화를 고려하셨다. 육지에는 강한 자와 약한 자, 큰 것과 작은 것이 공존한다. 모든 것이 조화롭게 어우러진다. 그들은 경쟁하지 않고 각자 맡은 자리를 살아간다. 자연의 법칙도 하나님의 법칙 안에서 시작되었다. 그리고 성경은 말한다. 그대로 되니라. 하나님의 말씀이 곧 현실이 되는 순간 그것은 명령이자 존재의 선언이었다. 이제 땅도 하늘과 바다처럼 생명으로 가득 찼다. 하나님의 창조는 멈추지 않는다. 그분의 계획은 점점 완성을 향해 나아간다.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말씀이 있었다.
이른 아침, 빛은 땅 위를 감싸고 바다는 고요히 잠잠했다. 이제 하늘과 바다 다음으로 하나님은 땅 위를 채우기 시작하신다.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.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라. 말씀이 떨어지자 정적이 흐르던 땅 위에서 움직임이 시작된다. 먼저 무거운 발소리가 울린다. 땅의 짐승들이 그 모습을 드러낸다. 산과 들, 평지와 골짜기, 곳곳에서 거대한 짐승들이 일어난다. 가축들 또한 그 종류대로 태어난다. 사람과 함께 살아가게 될 존재들, 그들은 평화와 질서 속에 나타난다. 그리고 땅 위를 기어다니는 생물들, 작지만 정교한 생명들, 땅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묵묵히 자신들의 길을 걷는다. 모든 생물은 각자의 목적과 특성을 갖고 창조된다. 그 누구도 겹치지 않으며 그 어떤 것도 우연이 아니다. 그 종류대로 이 네 글자 안에 하나님의 정밀한 설계가 담겨 있다. 하나님은 단순히 땅을 채우신 것이 아니다. 균형을 생각하셨고 조화를 고려하셨다. 육지에는 강한 자와 약한 자, 큰 것과 작은 것이 공존한다. 모든 것이 조화롭게 어우러진다. 그들은 경쟁하지 않고 각자 맡은 자리를 살아간다. 자연의 법칙도 하나님의 법칙 안에서 시작되었다. 그리고 성경은 말한다. 그대로 되니라. 하나님의 말씀이 곧 현실이 되는 순간 그것은 명령이자 존재의 선언이었다. 이제 땅도 하늘과 바다처럼 생명으로 가득 찼다. 하나님의 창조는 멈추지 않는다. 그분의 계획은 점점 완성을 향해 나아간다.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말씀이 있었다. 이른 아침, 빛은 땅 위를 감싸고 바다는 고요히 잠잠했다. 이제 하늘과 바다 다음으로 하나님은 땅 위를 채우기 시작하신다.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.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라. 말씀이 떨어지자 정적이 흐르던 땅 위에서 움직임이 시작된다. 먼저 무거운 발소리가 울린다. 땅의 짐승들이 그 모습을 드러낸다. 산과 들, 평지와 골짜기 곳곳에서 거대한 짐승들이 일어난다. 가축들 또한 그 종류대로 태어난다. 사람과 함께 살아가게 될 존재들, 그들은 평화와 질서 속에 나타난다. 그리고 땅 위를 기어다니는 생물들, 작지만 정교한 생명들, 땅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묵묵히 자신들의 길을 걷는다. 모든 생물은 각자의 목적과 특성을 갖고 창조된다. 그 누구도 겹치지 않으며 그 어떤 것도 우연이 아니다. 그 종류대로 이 네 글자 안에 하나님의 정밀한 설계가 담겨 있다. 하나님은 단순히 땅을 채우신 것이 아니다. 균형을 생각하셨고 조화를 고려하셨다. 육지에는 강한 자와 약한 자, 큰 것과 작은 것이 공존한다. 모든 것이 조화롭게 어우러진다. 그들은 경쟁하지 않고 각자 맡은 자리를 살아간다. 자연의 법칙도 하나님의 법칙 안에서 시작되었다. 그리고 성경은 말한다. 그대로 되니라. 하나님의 말씀이 곧 현실이 되는 순간 그것은 명령이자 존재의 선언이었다. 이제 땅도 하늘과 바다처럼 생명으로 가득 찼다. 하나님의 창조는 멈추지 않는다. 그분의 계획은 점점 완성을 향해 나아간다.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말씀이 있었다. 이른 아침, 빛은 땅 위를 감싸고 바다는 고요히 잠잠했다. 이제 하늘과 바다 다음으로 하나님은 땅 위를 채우기 시작하신다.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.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라. 말씀이 떨어지자 정적이 흐르던 땅 위에서 움직임이 시작된다.
먼저 무거운 발소리가 울린다. 땅의 짐승들이 그 모습을 드러낸다. 산과 들, 평지와 골짜기, 곳곳에서 거대한 짐승들이 일어난다. 가축들 또한 그 종류대로 태어난다. 사람과 함께 살아가게 될 존재들, 그들은 평화와 질서 속에 나타난다. 그리고 땅 위를 기어다니는 생물들, 작지만 정교한 생명들, 땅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묵묵히 자신들의 길을 걷는다. 모든 생물은 각자의 목적과 특성을 갖고 창조된다. 그 누구도 겹치지 않으며 그 어떤 것도 우연이 아니다. 그 종류대로 이 네 글자 안에 하나님의 정밀한 설계가 담겨 있다. 하나님은 단순히 땅을 채우신 것이 아니다. 균형을 생각하셨고 조화를 고려하셨다. 육지에는 강한 자와 약한 자, 큰 것과 작은 것이 공존한다. 모든 것이 조화롭게 어우러진다. 그들은 경쟁하지 않고 각자 맡은 자리를 살아간다. 자연의 법칙도 하나님의 법칙 안에서 시작되었다. 그리고 성경은 말한다. 그대로 되니라. 하나님의 말씀이 곧 현실이 되는 순간 그것은 명령이자 존재의 선언이었다. 이제 땅도 하늘과 바다처럼 생명으로 가득 찼다. 하나님의 창조는 멈추지 않는다. 그분의 계획은 점점 완성을 향해 나아간다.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말씀이 있었다. 이른 아침, 빛은 땅 위를 감싸고 바다는 고요히 잠잠했다. 이제 하늘과 바다 다음으로 하나님은 땅 위를 채우기 시작하신다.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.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라. 말씀이 떨어지자 정적이 흐르던 땅 위에서 움직임이 시작된다. 먼저 무거운 발소리가 울린다.
땅의 짐승들이 그 모습을 드러낸다. 산과 들, 평지와 골짜기 곳곳에서 거대한 짐승들이 일어난다. 가축들 또한 그 종류대로 태어난다. 사람과 함께 살아가게 될 존재들, 그들은 평화와 질서 속에 나타난다. 그리고 땅 위를 기어다니는 생물들, 작지만 정교한 생명들, 땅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묵묵히 자신들의 길을 걷는다. 모든 생물은 각자의 목적과 특성을 갖고 창조된다. 그 누구도 겹치지 않으며 그 어떤 것도 우연이 아니다. 그 종류대로 이 네 글자 안에 하나님의 정밀한 설계가 담겨 있다. 하나님은 단순히 땅을 채우신 것이 아니다. 균형을 생각하셨고 조화를 고려하셨다. 육지에는 강한 자와 약한 자, 큰 것과 작은 것이 공존한다. 모든 것이 조화롭게 어우러진다. 그들은 경쟁하지 않고 각자 맡은 자리를 살아간다. 자연의 법칙도 하나님의 법칙 안에서 시작되었다. 그리고 성경은 말한다. 그대로 되니라. 하나님의 말씀이 곧 현실이 되는 순간 그것은 명령이자 존재의 선언이었다. 이제 땅도 하늘과 바다처럼 생명으로 가득 찼다. 하나님의 창조는 멈추지 않는다. 그분의 계획은 점점 완성을 향해 나아간다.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말씀이 있었다. 이른 아침, 빛은 땅 위를 감싸고 바다는 고요히 잠잠했다. 이제 하늘과 바다 다음으로 하나님은 땅 위를 채우기 시작하신다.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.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라. 말씀이 떨어지자 정적이 흐르던 땅 위에서 움직임이 시작된다. 먼저 무거운 발소리가 울린다. 땅의 짐승들이 그 모습을 드러낸다. 산과 들, 평지와 골짜기 곳곳에서 거대한 짐승들이 일어난다. 가축들 또한 그 종류대로 태어난다. 사람과 함께 살아가게 될 존재들, 그들은 평화와 질서 속에 나타난다. 그리고 땅 위를 기어 다니는 생물들, 작지만 정교한 생명들, 땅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묵묵히 자신들의 길을 걷는다. 모든 생물은 각자의 목적과 특성을 갖고 창조된다. 그 누구도 겹치지 않으며 그 어떤 것도 우연이 아니다. 그 종류대로 이 네 글자 안에 하나님의 정밀한 설계가 담겨 있다. 하나님은 단순히 땅을 채우신 것이 아니다. 균형을 생각하셨고 조화를 고려하셨다. 육지에는 강한 자와 약한 자, 큰 것과 작은 것이 공존한다. 모든 것이 조화롭게 어우러진다. 그들은 경쟁하지 않고 각자 맡은 자리를 살아간다. 자연의 법칙도 하나님의 법칙 안에서 시작되었다. 그리고 성경은 말한다. 그대로 되니라. 하나님의 말씀이 곧 현실이 되는 순간 그것은 명령이자 존재의 선언이었다. 이제 땅도 하늘과 바다처럼 생명으로 가득 찼다. 하나님의 창조는 멈추지 않는다. 그분의 계획은 점점 완성을 향해 나아간다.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말씀이 있었다. 이른 아침, 빛은 땅 위를 감싸고 바다는 고요히 잠잠했다. 이제 하늘과 바다 다음으로 하나님은 땅 위를 채우기 시작하신다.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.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라. 말씀이 떨어지자 정적이 흐르던 땅 위에서 움직임이 시작된다. 먼저 무거운 발소리가 울린다. 땅의 짐승들이 그 모습을 드러낸다. 산과 들, 평지와 골짜기 곳곳에서 거대한 짐승들이 일어난다. 가축들 또한 그 종류대로 태어난다. 사람과 함께 살아가게 될 존재들, 그들은 평화와 질서 속에 나타난다. 그리고 땅 위를 기어 다니는 생물들, 작지만 정교한 생명들, 땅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묵묵히 자신들의 길을 걷는다. 모든 생물은 각자의 목적과 특성을 갖고 창조된다. 그 누구도 겹치지 않으며 그 어떤 것도 우연이 아니다. 그 종류대로 이 네 글자 안에 하나님의 정밀한 설계가 담겨 있다. 하나님은 단순히 땅을 채우신 것이 아니다. 균형을 생각하셨고 조화를 고려하셨다. 육지에는 강한 자와 약한 자, 큰 것과 작은 것이 공존한다. 모든 것이 조화롭게 어우러진다. 그들은 경쟁하지 않고 각자 맡은 자리를 살아간다. 자연의 법칙도 하나님의 법칙 안에서 시작되었다. 그리고 성경은 말한다. 그대로 되니라. 하나님의 말씀이 곧 현실이 되는 순간 그것은 명령이자 존재의 선언이었다. 이제 땅도 하늘과 바다처럼 생명으로 가득 찼다. 하나님의 창조는 멈추지 않는다. 그분의 계획은 점점 완성을 향해 나아간다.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말씀이 있었다. 이른 아침, 빛은 땅 위를 감싸고 바다는 고요히 잠잠했다. 이제 하늘과 바다 다음으로 하나님은 땅 위를 채우기 시작하신다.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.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라. 말씀이 떨어지자 정적이 흐르던 땅 위에서 움직임이 시작된다. 먼저 무거운 발소리가 울린다. 땅의 짐승들이 그 모습을 드러낸다. 산과 들, 평지와 골짜기 곳곳에서 거대한 짐승들이 일어난다. 가축들 또한 그 종류대로 태어난다. 사람과 함께 살아가게 될 존재들, 그들은 평화와 질서 속에 나타난다. 그리고 땅 위를 기어 다니는 생물들, 작지만 정교한 생명들, 땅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묵묵히 자신들의 길을 걷는다. 모든 생물은 각자의 목적과 특성을 갖고 창조된다. 그 누구도 겹치지 않으며 그 어떤 것도 우연이 아니다. 그 종류대로 이 네 글자 안에 하나님의 정밀한 설계가 담겨 있다. 하나님은 단순히 땅을 채우신 것이 아니다. 균형을 생각하셨고 조화를 고려하셨다. 육지에는 강한 자와 약한 자, 큰 것과 작은 것이 공존한다. 모든 것이 조화롭게 어우러진다. 그들은 경쟁하지 않고 각자 맡은 자리를 살아간다. 자연의 법칙도 하나님의 법칙 안에서 시작되었다. 그리고 성경은 말한다. 그대로 되니라. 하나님의 말씀이 곧 현실이 되는 순간 그것은 명령이자 존재의 선언이었다. 이제 땅도 하늘과 바다처럼 생명으로 가득 찼다. 하나님의 창조는 멈추지 않는다. 그분의 계획은 점점 완성을 향해 나아간다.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말씀이 있었다.